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하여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여호와의 삶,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또 여호와와 말씀과 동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삶에 기쁨과 행복이 넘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중심으로 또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우리를 통해 쓰여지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들어다가 다윗이 궤를 두려고 쳐놓은 장막 안에 궤를 옮겨놓고 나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다윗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나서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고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남녀를 가리지 않고 각 사람에게 빵 한 개와 고기 한 점과 건포도 과자 한 개씩을 나누어 주었다. 다윗이 레위 사람을 임명하여 주님의 궤 앞에서 섬기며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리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다. 그 우두머리는 아삽이며 그 밑에 스가랴와 여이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벧에돔과 여이엘이 있었다. 이들은 거문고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심벌즈를 우렁차게 쳤다. 제사장 브나야와 야히엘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항상 나팔을 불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놓고 그 하나님께 감사와 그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그 예배가 끝난 후에 백성들에게 이제 축복하며 양식을 나눠주는 말씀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안치한 후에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한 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번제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린 제물을 완전히 태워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죄와 관련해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이제 완전히 태워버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신을 드리며 살겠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또한 화목제는 무엇이냐? 하나님과 관계가 화목되었다면 이제 그 이웃들과 화목하게 이루며 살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화목제에 드려졌던 제물은 다 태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고 남은 것은 이웃과 나눠 먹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다 드린 후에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 주님의 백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말로만 축복한 게 아니라 삶 속에서 각 사람에게 빵 한 개와 고기 한 점과 건포도 과자 한 개씩을 나누어 줬다. 그런데 어떻게 했냐? 한 사람씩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이렇게 나누어 주었다고 말합니다. 예배의 진정한 모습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과 함께 화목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될 때 우리는 이웃들과 평화를 이루며 나눔, 섬김의 삶이 가능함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라는 것, 또 예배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은 주일만이 아니라 주일을 통해서 우리 일상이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었다면 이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화목으로 이웃들과 평화를 누리며 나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요, 참된 예배자의 예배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죠. 사 절을 보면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임명해서 여호와께 앞에서 항상 하나님을 기리며 기억하며 또 찬양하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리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칭송하다는 겁니다. 칭송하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놀랍고 가 그 일이 정말 위대합니다라고 찬양하는 것, 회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격 없는 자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찬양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자랑하는 것, 그게 찬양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기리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은 일회성이 아니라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자, 기억한다는 건 뭐냐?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가 다시 기억해내는 겁니다. 우리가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드리는 건 뭐냐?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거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자비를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고, 그리고 우리가 누구인가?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 하나님이 행하신 삶, 하나님 나라의 삶을 실천해 가는 것이 바로 예배자의 모습인 겁니다. 이러한 모습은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영원히 기억해야 되며 또 그렇게 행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랬기에 다윗은요, 이 귀중한 일을 향해서 레위 사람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아삽과 그 형제를 세워서 날마다 예루살렘에서 행하게 했고 섬김에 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사독과 그 형제들을 제사장으로 세워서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아침과 저녁마다 번제를 드리게 했고요. 그리고 헤만과 여두둔을 택해서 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지속되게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 참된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함을 깨닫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이렇게 영원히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실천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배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또 하나님의 이 놀라운 기이한 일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라고 전하라고 우리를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참된 예배자의 삶에 삶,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영원히 기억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계속해서 예배를 통해 기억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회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이웃들과 평화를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여호와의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일상이 여호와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면서 우리 삶 속에서 이웃들과 평화를 이루며 하나님의 행하신 그 일을 실천함으로 우리 삶 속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이런 예배자의 모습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애쓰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러한 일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명하시고 참된 예배자로 불러주신 하나님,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놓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이웃들과 평화를 이루며 살아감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가 지속될 수 있도록 레위인과 제사장 또 여러 그 직분자들을 세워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지속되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삶이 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칭송하고 감사하며 그 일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 예배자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행하자는 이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드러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화와 그 평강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감을 통해 이 땅의 진정한 평화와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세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일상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사랑이 경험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